포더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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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더버스. 웨이, 웨 웨이. 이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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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홀드. 얘네 웨스트 쪽으로. 에브라노스 이스트로 우리 호스 끼고 돌 거예요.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여기 좁은 대로 간다고요. 피앙틴 웨어. 싸우세요, 여러 여러분 있어요. 인사이드 다 같이 쏠게요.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잡아줘. 올라와, 웨이, 웨이, 홀드. 여러분 노스 이스트로. 프론트 딜레이 프론트 딜레이, 프론트 딜레이, 프론트 딜레이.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위키 r 링 노스, 키 r 링 노스, 키 r 링 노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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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로 r o n 노스로 o n t f r o n 노스로 o n 다 노스로 노스로 r o n t front, front, f r 게 n t front, front, f r o n 이 f r o 웨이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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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드트웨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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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웨트웨이이트웨이트웨이트이트웨이트웨웨이웨이웨이웨이웨이트웨이트웨이트웨이트웨이이트웨이이트웨이트웨이트웨이트웨이트웨이트이트웨이이트웨이트 <목소리도> 웨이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헬버드 3 2 1 인사이드 댐인사이 e 댐 인사이드 댐컴 사우스 컴우스컴우스컴우스 딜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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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대몬 돌려줘 대 돌려줘 대 돌려줘 대대대대컴 <목소리도> 사우스 <목소리도> 여러분 인사이드 인사이드 러브 인사이드 인사이드 러브 딜레이 댐 딜레이 댐 딜레이 여러분 컴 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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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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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노스로 턴 레디 노스로 턴 레디 웨이 웨이 Wait. 여러분, 너시시, s 로 a l l o w t 이 r 트 이스트 o one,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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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come back, pass, come b 웨스트 pass, come back, west, front, west, front, west, front, and west, and west, and front, and west, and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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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이 s t west, west, w e 투원 인사이트 됨 인사이트 됨 인사이트 됨 여러분 컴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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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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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살짝 홀대봐 컴 사우스 했어요 좀만 더 와요 그냥 좀만 더 와요 여러분 디펜디펜디펜디펜 웨스로 로 웨스로 로 웨스로 로 웨스로 로 웨스로 로 웨스로 트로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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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웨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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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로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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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로웨스로웨스트웨스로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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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스로웨스웨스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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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 나이스 여러분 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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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셉트 데몬 인셉트 데몬 퀴어더블 퀴어더블 이런 이런 새끼 쳐줘 퀴어더블 퀴어더블 쳐줘 나이스 여러분 웨이트 웨이트 컴사우스 있어 에브라 컴사우스 있어 에브라 컴사우스 얘는 런 같아 웨이트 아니다 얘는 브롤링 한다 아 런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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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부터 맛있겠다에 모니터님 여기 4.48폴 광선이라서 많이 못 가요 이거 때리자. 어, 어, 마이삭 어, 도와달래요. 어디요? 핀, 마이삭 핑 찍어 핑. 캡 노스 노스스인데 사우스랑 노스 핑이 둘다 찍혀 어디에요 밑에는 잡았어요. 그 다른 핑 찍어주세요. 저희 캠핑할 <laughs> 시간 3분 남 남긴 했어요. 익스펜스? 나 네. 뭐야 얘네. 마이삭이 탔어. 여기 원샷 있어요. 조심하세요. 여기. 이거 다시 어, 말말타가말타가죠 그만 때리고 Inside three two one l 이거 스카우 트 다시 가줘요.